네, 안녕하세요. 우남부동산 유소장입니다. 오늘은 양산시 하북면 삼수리에 소재한 아담한 촌집입니다. 잠시라도 조용한 쉼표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곳은 양산 하북면 삼수리 찬바람을 막아주는 산의 품과 따뜻한 햇살이 스며드는 양산천이 함께 어우러진 전형적인 배산임수의 마을입니다. 이곳은 울산과 양산의 경계에 있으며 조용한 시골 마을로 산자락 아래 전원주택과 논밭 그리고 하천이 어우러져 평화롭고 한적한 분위기가 가득합니다. 마을은 층층이 산을 등지고 자리에 있어서 자연이 만든 병풍 아래 따뜻하게 품에 안긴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매물이 위치한 삼수리는 양산 신도시와 양산 부산대학병원까지 차량으로 삼십 분 거리이며 통도사 하이패스 아이씨에서는 단 팔 분 거리입니다. 시골의 여유로움과 도심 접근성을 동시에 갖춘 위치입니다. 오늘 안내할 매물은 마을 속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 한가운데 고즈넉한 지붕이 포근하게 내려앉은 촌집 두 동이 있습니다. 담장으로 아늑하게 둘러싸인 마당과 텃밭이 한눈에 들어오면서 소음과는 거리가 먼 온전히 나만의 생활 영역이 펼쳐지는 곳입니다. 집안 마당은 아담하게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사계절 내내 햇살이 깊게 들어와 나만의 힐링 공간으로 활용하기에 충분합니다. 주변 주택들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있으면서도 담장이 있어 프라이버시는 잘 지켜지는 구조라 조용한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들께 특히 잘 어울리는 집입니다. 촌집에 앉아있는 토지는 자연녹지 지역이며 자연취락지구입니다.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건축이 가능한 곳이며 토지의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의 면적은 육십팔 평입니다. 네모 반듯한 토지 모양이라 실평수보다 넓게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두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동향을 바라보는 촌집은 옛날 황토 흙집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도 사용 승인을 받아 약 구십 년 전에 지어진 초가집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목조 스레트 구조 여섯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부엌 한 개와 방 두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난방은 아궁이에 군불을 떼어 찜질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붕 아래 낮게 놓인 넓은 툇마루와 옛 창호가 어우러져 마치 시골 할머니 댁에 놀러온 듯 따뜻하고 정겨운 감성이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앞마당 화분을 가꾸다가도 잠깐 올라와 앉으면 햇살과 바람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작은 야외 거실로 변신해 여유로운 전원 라이프를 즐기기에 제격입니다.
그리고 그 옆 주택이 한 채 더 있습니다. 산뜻한 컬러의 외벽과 남향이 크게 열린 거실창입니다. 마당과 바로 맞닿아 있어 실내에서 문만 열면 곧바로 잔디 마당으로 이어지는 구조라 반려동물이나 아이들과 함께 지내기에도 좋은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남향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마찬가지로 건축물 대장상 목조 스레트 구조 여섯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는 일상생활이 가능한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원룸 형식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방과 주방은 하나의 공간으로 되어 있으며 별도 욕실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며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합니다. 잔디 마당 한가운데 서서 둘러보면 한쪽에는 산뜻한 별채가 있으며 맞은편에는 전통 한옥이 마주보고 있습니다. 집과 집 사이에 햇살이 깊숙이 들어와 마당 전체가 환하게 밝혀지고 디딤돌 산책로와 화분들이 어우러져 소박하지만 생활감 있는 전원 라이프의 분위기가 살아납니다. 소박한 마당에서 여유를 가지며 바로 앞 툇마루에 걸터앉아 쉬어갈 수 있는 구조라 도심에서는 누리기 힘든 여유를 선물해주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여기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마을 무료 공영주차장이 있습니다. 넓은 주차장이라 여기에 주차를 하고 집까지 일, 이 분 정도 걸어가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차를 하고 마을 안쪽으로 걸어가면 차량 한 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폭의 골목길이 나옵니다. 여기 골목길을 따라 들어가면 오늘 안내할 집이 나옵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 좌측에는 작은 텃밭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아늑한 별채가 있고 맞은편에는 전통 기와집이 나란히 서 있어 마치 작은 시골 별장 단지를 통째로 소유한 듯한 느낌을 줍니다. 디딤돌을 따라 걸어가면 바로 툇마루와 거실 앞으로 이어져 실내와 마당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마당 한켠으로 장독대와 작은 연못, 분수대가 숨은 아지트처럼 자리하고 있습니다. 돌담 위로 담쟁이가 타고 오르고 옆으로는 화분들이 놓여 있어 단순한 마당이 아니라 사계절 내내 눈을 즐겁게 해주는 정원 공간으로 연출되어 있습니다. 집안에서 몇 걸음만 나오면 이런 아기자기한 장독 연못 뷰와 텃밭을 매일 마주할 수 있다는 점이 이 전원주택이 가진 또 하나의 큰 매력 포인트입니다.
부뚜막 앞에는 수도 공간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텃밭에서 바로 수확한 채소를 씻거나 장독 화분을 관리하기에 딱 좋은 구조라 실제 전원생활에서 꼭 필요한 작업 공간을 이미 잘 갖춰 놓은 모습입니다. 세월의 흔적이 그대로 묻어난 나무 부뚜막 문입니다. 손때가 깃든 목재 결과 투박한 빗장이 이 집이 지나온 세월을 말해주듯 옛 부엌 풍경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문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장작과 각종 도구들이 가득 채워진 옛 정취를 떠올리게 하는 공간이 나옵니다. 온돌방 아궁이와 연결된 자리라 겨울철에는 장작을 넣고 불을 떼면 난방과 취사를 함께 해결하던 전통적인 부뚜막 공간의 분위기가 살아있습니다. 한옥 외벽도 오래된 황토벽의 거친 질감 속을 볼 수 있습니다. 널찍한 툇마루가 가장 먼저 시선을 잡아끕니다. 문만 열면 곧바로 마당과 이어지는 이 공간은 야외 거실 역할을 해주어 책을 읽거나 차를 마시며 사계절 풍경을 즐기기 좋은 힐링 포인트입니다. 한옥집 뒤쪽으로도 살펴보겠습니다. 약간의 여유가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으며 정갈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시간의 흔적이 그대로 남은 목재와 살짝 비뚤어진 창틀이 이 집만의 이야기와 감성을 담고 있어 조용한 시골집에서 느낄 수 있는 소박한 여유와 아날로그 감성이 편안하게 느껴지는 느낌입니다. 두 개의 방 중 첫 번째 창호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넓은 공간은 아니며 아담한 공간의 크기입니다. 군불을 떼어 따뜻한 찜질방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작은 방입니다. 여기 방도 첫 번째 방보다는 작은 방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문의 방향은 동향입니다. 한옥 툇마루를 지나 넓은 마당과 장독대, 텃밭 풍경이 한눈에 시원하게 펼쳐지는 장면입니다. 몇 걸음만 내디디면 바로 자연 속으로 이어지는 구조라 아침에 눈 뜨자마자 햇살과 마당을 맞이하는 전원주택 힐링 라이프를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바로 옆 현대식 주택입니다. 실내는 비교적 현대식 구조로 꾸며진 생활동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상생활할 수 있는 가재도구와 티비, 에어컨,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으며 한쪽에는 요리할 수 있는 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호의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건물은 여섯 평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내부에는 세면대, 좌변기, 샤워 부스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저와 같이 양산시 하북면 삼수리에 소재한 촌집을 같이 보았습니다. 매매가는 일억 오천오백입니다. 이 집에 서 있으면 마음이 참 조용해집니다. 바람소리, 새소리, 그리고 잔디마당에 스치는 햇살, 어쩌면 우리가 잊고 지냈던 평범한 소중함이 이곳에는 아직 남아있습니다. 이 집은 그런 느림의 아름다움을 품고 있습니다. 문 밖으로 한 발 내디디면 그저 햇살 아래서 숨쉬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삶의 집입니다. 매매가 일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하고 행복한 날 되세요.